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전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의 제목은 느부갓네살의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호호호호. 저는 엄청 엄청 커다란 나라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저에게 하신 놀라운 일을 알려주려고 왔어요. 어느 날 내가 궁궐에 있는 침상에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한 꿈을 꾸게 되었지요. 그 꿈은 조금 특별해 보였어요. 나는 그 꿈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고민하고 또 고민했지만 그 뜻을 알 수가 없었지요. 그리고 왠지 두려웠어요. 그 꿈이 혹시 나에게 나쁜 일이 일어날 것을 말해주는 꿈이 아닌가 하고 고민했지요. 그래서 나는 우리나라에 있는 아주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들을 불러서 내 꿈을 해석해달라고 했지요. 우리나라에 있는 아주 지혜로운 신하들이 왔어요. 하지만 그 누구도 내 꿈을 해석해 줄 수 없었답니다. 그래서 나는 내 꿈을 예전에도 해석해 준 유다 사람 다니엘을 부르기로 했어요. 다니엘은 유다에서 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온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죠. 그 사람들 중에 아주 지혜로운 사람을 나는 신하로 삼았는데 다니엘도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그런 지혜로운 신하였어요. 나는 그 다니엘에게 벨드사살이라는 이름도 지어주었죠. 내가 다니엘에게 말했어요. 벨드사살아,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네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영이 가득하니 네가 내 꿈을 해석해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다. 그러니 내 꿈의 이야기를 잘 듣고 이 꿈을 해석해 보거라. 그리고 나는 꿈 이야기를 해주었지요. 내가 꿈에서 보니 땅 위에 한 커다란 나무가 있었단다. 그 나무가 어찌나 큰지 그 나무의 끝이 하늘에 닿을 정도였지. 그 나무의 잎들은 너무나 아름다웠고 나무에 있는 열매들은 수없이 많았단다. 그래서 나무 그늘에 동물들이 와서 이렇게 쉬기도 하였고 또 많은 새들이 나뭇가지에 앉아 있었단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서 천사가 내려왔단다.
이 큰 나무를 베거라. 나무 가지와 나무 기둥을 다 자르고 나뭇잎들과 과일들도 열매들도 모두 떼버리거라. 그리고 그 밑에 쉬고 있던 짐승들과 또 나뭇가지에 앉아있는 새들도 모두 쫓아내거라. 하지만 그루터기는 그냥 두거라. 이 나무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게 될 때까지 이 일은 계속될 것이다. 이 나무는 사람의 마음이 아니라 짐승의 마음을 갖게 될 것이다. 그리고 이 마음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 때까지 계속될 것이다. 벨드사살아, 네 꿈을 이제 해석해보거라. 내 말을 들은 다니엘은 깜짝 놀랐어요. 그리고 말했죠. 왕이시여, 이 꿈은 왕이 아니라 왕의 적들에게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 큰 나무는 바로 왕을 뜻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나무를 벤 것처럼 왕을 치실 것입니다. 왕은 이제 사람에게 쫓겨나고 또 들에 있던 소처럼 풀을 먹으며 그렇게 지낼 것입니다. 왕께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알 때까지 그 일은 계속될 것입니다. 그러니 왕이시여, 이제 하나님께 죄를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왕의 기도를 들으실 것입니다. 그로부터 1년이 지났죠. 나는 왕궁 옥상을 거니면서 내가 지은 왕궁을 쳐다보았죠. 우하하하하! 이 왕국이 바로 내가 지은 왕국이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내가 어떤 사람인지 알게 될 것이다. 우하하하하! 그때 갑자기 하늘에서 무슨 소리가 났어요.
느부갓네살 왕아, 너에게 말하노니 너의 왕의 자리가 너에게서 떠났단다. 네가 사람에게 쫓겨나서 들 짐승과 같이 살면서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다. 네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깨달을 때까지 계속 그렇게 살게 될 것이다.
그 소리가 마치자 정말 나는 사람에게 쫓기는 신세가 되었어요. 그리고 풀숲에서 소처럼 풀을 먹고 몸은 이슬에 젖고 머리카락은 독수리 털처럼 자라고 손톱은 새 발톱처럼 자랐지요. 나는 드디어 깨닫게 되었답니다. 이 큰 바벨론을 세운 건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요. 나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경배했어요. 하나님은 이 세상 모두를 다스리시고 하나님의 생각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죠. 이 세상의 누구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나를 다시 왕으로 세워주셨어요. 그리고 많은 신하들이 다시 나에게 찾아오고 우리나라를 다시 강하게 만들어주셨지요. 여러분, 지금 저 느부갓네살은 하늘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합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모두 옳고 하나님은 자기 힘으로 했다고 생각하는 교만한 사람들을 낮추시는 아주 멋진 분이랍니다.
친구들, 말씀을 잘 들었나요? 하나님께서 큰 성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이렇게 들짐승과 같이 지내며 힘이 없는 사람으로 바꿔주셨어요. 왜 그러셨을까요? 바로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게 하기 위해서였어요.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이 그렇게 꿈을 보여주셨는데도 불구하고 이 큰 나라는 다 내가 한 거야 하고 아주 교만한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느부갓네살이 하나님을 찬양하겠다고 하자 이렇게 아무런 힘이 없는 들짐승과 같이 지냈던 이 느부갓네살을 다시 왕으로 세워주셨죠. 친구들은 혹시 이렇게 느부갓네살처럼 교만하게 생각했던 적은 없나요? 내가 했어, 내 힘으로 한 거야 하고 이렇게 생각했던 적이 없나요? 전도사님은 있어요. 전도사님은 내 힘으로 했어 라고 생각했던 적이 많이 있었어요. 혹시 그런 생각을 했다면 이 시간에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한 친구들이 되면 좋겠어요. 또 우리 친구들 모두가 느부갓네살처럼 교만하지 않고 하나님이 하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하고 찬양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멋진 어린이가 되길 소망해요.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느부갓네살 왕이 하나님께서 꿈을 보여주셨지만 그래도 고치지 않고 교만하게 생각하다가 아주 들짐승과 같이 생활해야 하는 힘든 삶을 살게 되었어요. 그렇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게 되어서 하나님이 다시 왕으로 세워주시고 다시 강한 나라로 세워주셨다는 것을 보았어요. 하나님, 저도 느부갓네살처럼 이렇게 교만하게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무엇을 하든 어떤 일을 하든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된 거라는 것을 꼭 기억하는 겸손한 어린이가 되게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